제이십칠 회 포항MBC 삼일문화대상 진행을 맡은 서영석입니다.
제이십칠 회 포항MBC 삼일문화대상 그 영광의 수상자가 발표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지역을 위해, 이웃을 위해, 지역의 문화를 위해 열심히 달려온 여섯 명의 수상자를 만나봅니다.
포항시에 주소를 둔 자원봉사 동아리 단체가 서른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이루어져 있는 단체가 포항시 자원봉사 동아리 연합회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단체에서 가서 봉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음식 나눔도 하시는 분 계시고, 국가적인 재난이 있으면은 최우선적으로 가서 봉사를 할 수 있는 단체가 포항시 자원봉사 동아리 연합회입니다. 봉사는 매번 할 때마다 보람을 느끼는 겁니다, 사실은. 그런데 특히 요번에 태풍 때는 저희들이 그 가재 도구가 다 슬래가고 그랬을 때 저희들 연합회 회원님들께서 직접 가서 모든 도움을 다 드리고 할 때 그때는 더 큰 보람을 느낀 것 같긴 합니다.
아, 고맙다 감사하다 갖고 막 울먹이고 손을 잡고 할 때 그때 억수로 감동을 받아요. 저는. 저로 인해 갖고 상대가 이 좋아하니까 거기서 제가 저도 같이 감동을 받는 거죠.
나와 내 가족밖에 모르는 삶이었지만 지금은 함께 어울리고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고 또 많은 사람과 어울리다 보니까 삶의 활력소도 되고.
전에는 사람들 만나면 좀 웃고 사람한테 먼저 다가가라 했는데 그 왜 내가 다가가, 다가가야 되지? 이 생각부터 했는데 지금은 아, 내가 먼저 웃고 다가가니까 다 좋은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많이 느끼고 삽니다.
주위에서 자원봉사를 하시고 어떤 보람이라든지 이런 행복감을 느끼실 분들이 계시면은 같이 좀 힘을 더 보태서 포항시 자원봉사 동아리 연합회가 전국에서 최우수한 동아리로 거듭나기를 바라봅니다.
뭐 제가 인생의 멘토로 삼고 있는 분이시기도 하고요. 경주에 야학을 하고 있습니다. 야학. 매주 금요일 날 지난 사십 년간 빠짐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매주 만학도들을 위해서, 늦깎이 배우고, 배우고자 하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어, 무료로 그렇게 야학에서 어, 강의를 하고 계세요. 그런 모습을 보면 이분의 어떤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야학은 고교 시절부터 관심이 있었고요. 대학에 진학한 이후에 고등학교 은사님의 권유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종일 진료를 하고 저녁에 야학 수업을 한다는 것이 때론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마는 하나라도 더 배우려는 학생들의 얼굴을 보면 저도 모르게 에너지가 솟아나곤 했습니다. 일단 저는 체력이 허락하는 한 계속하여 한림학교 수업을 할 것입니다. 또한 주위와 더불어 아름다운 사회, 행복한 사회가 되도록 만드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생활을 하겠습니다.
어, 상당 부분이 일본인의 시각으로 어, 집필이 된 거였단 말이죠. 그럼 자기네들이 잘나서 자기네들이 에, 마치 한국을 위해서 한 것처럼 이렇게 많이 집필이 돼 있었는데, 단순히 번역을 하지 않고 어, 좀 잘못된 거는 일일이 주석으로 달아가지고 이제 그 제대로 된 사실로 바꿔놓고, 상당 부분을 여기 특히 여기 지역에 있는 청소년들이 읽었을 때, 아, 우리 선조들이 진짜 고생하면서 이 땅을 지켰고 저거 했구나 하는 거를 알 수 있게끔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썼던 책이죠.
포항시가 잠정 집계한 인명피해는 일흔일곱 명이며 이 중 열한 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시설 피해는 공공시설이 사백여 건에 오백삼십이억 원이며 주택과 상가 등 사유시설이 이만 삼천여 건에 삼백팔십이억 원입니다.
그때 구십육 년에 제가 일본에 처음 유학을 가서 구십구 년 삼월에 귀국을 했는데, 그런 대규모 지진에 대해서 상당히 이, 그 인식들도 정부에 대해서 뭐 피해 보상도 뭐 이제 그 또 소송을 하기도 하고 이런 게 아주 자유스러운 거였는데, 우리나라는 그동안 이제 지진이라고는 아예 이제 없었던 그런 거가 있었고, 제 아니면 또 이 정도 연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없었을 거란 생각도 들고, 내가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건 또 이거 아닌 것 같고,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좀 어깨가 무거운 상태에서 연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포항 지진이 생겼을 때에 여러 가지 현상이 생기고 이거를 그 체계화하는 데에 어 얘기를 해나가면서 결과적으로 국가로부터 어 지원의 어떤 규모, 정확하게 그 기반에서 나왔다는 것, 그래서 그 지역에 큰 어 기여를 했다 이 점입니다. 앞으로 포항에서 또 그 빚어낼 그 결과물들이 상당히 궁금하고 기다려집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 그러잖아요. 이제 특히 포항 같은 경우에는 신흥도시라고 다, 다들 생각하고 있는데 무궁무진하게 발굴할 지역이 많고, 그것이 이 기반에 대해서 지역 청소년들이 인문학적인 지식을 갖추고 있다면은 당연히 그 잠재력이 많은데 누군가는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얘기해야 되고 누군가는 불을 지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그런 일익을 저도 좀 담당을 하, 하고 싶다. 그게 제 소망입니다.
오십오 원이요, 오천육백이십사 원이요, 칠천육백육십오 원이요.
삼천백이십오 원이요, 천오백칠십오 원이요, 오천칠백육십사 원이면 치매도 무의미한 그냥 놀이에 불과합니다.
지금 어르신들 이제 주산 수업을 하는 겁니다. 주산 수업인데 이제 치매 예방에 좋다 해가지고 이 주산을 어른들 기억력을 좀 다시 되살려주고 옛날 기억을 다시 꺼내주는 거죠. 그런 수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돈 얼마입니까? 만 원입니다. 그럼 만 원 던져주고, 아, 구천 원입니다. 팔 원이요, 칠백육십오 원이요, 오백사십, 이거는 치매. 그래, 금방 제가 치매 이걸 다 바꿔가지고 쉽게 비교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주산 학원 가자 이래가 잡혀가가지고 그때부터 주산을 시작해가지고 고등학교, 대학까지 이 주산 특기생을 해가지고 계속 다니게 됐습니다. 실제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주산 배우면은 은행 쪽으로 많이 갔죠. 은행 쪽으로 갔는데 저도 뭐 은행을 택할 기회는 있었지만은 학원가에 또 제가 좀 일찍 강의를 시작했어요. 그때 강의를 하다 보니 실제 행원들 받는 봉급이 한 서너 배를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 은행은 별로 막 관심이 없고, 그래가 이제 대학을 진학을 하게 됐고, 일본에서 그 박사들이 논문을 냈더라고요. 어, 치매에 진짜 좋다 이 주산이. 그래 그걸 보고 우수 아이디어 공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게 치매에 좋은 이 주산을 어른들한테 좀 시켰으면 좋겠다. 어, 치매 걸린 환자보다 걸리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게 좋다. 그래 이제 그 논문하고 이제 표지를 해가 같이 냈더니 그게 채택이 됐어요. 그래가 이제 그때부터 선생들을 양성을 하게 됐죠. 어, 칠백 개 가까이 경로당에 아직까지 혜택을 못 본 데가 한 육백 군데 가까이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래 했으면 좋겠고, 이 대회가 전 세계적으로 일본이라든가 다른 나라도 좀 알려져 가지고 세계적인 이 대회를 좀 한번 했으면 그런 포부입니다.
목적은 이제 그때부터 열네 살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중학교 일 학년 다니면서, 어, 일 학년 과정 밟으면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십사 년 된 거죠. 불상을 이제 일반 상품, 상품 불상을 해서 일본 수출했죠. 그러다가 이제 국내 불사 쪽으로, 어, 그래서 이제 부처님은 뭐 이렇게 모양만 다듬어 되는 게 아니고 뭐 내용을 좀 알고 하자 이래가지고 이제 사찰에 들어갈 수 있는 계기를 이제 내 스스로 만들었지. 도자기는 이제 그 학교에서, 어, 그 학생들하고 이제 불교 공예 쪽으로, 불교 공예 쪽으로 해서 원래는 조각을 가르쳤었는데 조각하는 그 인구가 또 줄었어요. 굉장히 줄고 또 어, 많은 수요도 좀 줄어들고 그래서 새로운 걸 해보자. 뭐 새로운 걸 해, 그래서 시작하게 된 거죠. 지금까지 왔던 걸 이제 마무리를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의뢰 들어온 불사가 몇 군데 됩니다. 큰 게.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내 유작으로 조금 의미 있게 좀 담아서, 예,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해오면서 느낀 거는 끊임없이 노력해라. 그 노-, 노력 안 하고 뭐 이루어지는 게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안 되더라도 한 번 안 되더라도 두 번, 세 번 하고 계속 노력하다 보면은 결과물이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 난 생활 신조가, 내가 하는 신조가 될 때까지 한답니다.
이천십이 년도 유월부터 이 경상지부에 밥차가 이제 와서 그때부터 봉사를 한 거예요. 십 년 됐죠. 포항에 밥차가 내려온 지는. 그래서 봉사자분들도 지금은 많이 늘었고. 제가 서울에 봉사를 다니다 보니까는 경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아, 그 비용 같으면 포항에서 가능하겠다 싶어서 이제 요청을 했죠. 어, 밥차를 하나 좀 마련해 달라고.
안 가면 제가 죄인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쟤 왜 밥차 안 가지고 가? 이런 소리를 자꾸 누가 하는 것 같아요. 누가 욕하는 사람도 없는데 갔다 오면은 봉사하시는 분들이 다 그럴 거예요. 마음이 편해요. 육체적으로는 좀 힘들 수 있어도 마음이 편하고 봉사는 그래서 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늘 감사하죠. 왜냐면 이렇게 또 도시락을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저희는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면 받아가지고 또 어려우신 분들한테 갖다 드리니까 그게 좋죠.
올해 제가 환갑이 됐어요. 환갑이 됐는데 글쎄 마음 같아서는 한 오 년만 더 하고 싶은데 글쎄 체력이 닿는 한은 저는 할 것 같아요. 요즘 이제 뭐 많은 봉사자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음식하는 것도 많이 도와주시고 하셔서 예, 어, 체력 닿는 한까지는 할 거예요.